이게 뭐야?
아, 이거?
민혁이다.
민혁군 제가 정말 많이 좋아하는데.
나 민혁 사랑해. 귀여워.
귀엽다.
아, 목이 좀 쪼이긴 한데.
괜찮아. 개성 있어.
근데 이거 이쁘다. 이 케이크. 이렇게, 와, 이거 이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찰칵.
이게 뭐야?
그래, 이거다.
울지 말고.
와, 크다. 좋다. 좋겠다.
아. 근데 내가 아까 주운 거는 이게 뭐야?
같이 넣어주자.
놀러 왔어요.
<laughs>
잠깐 기다려봐. 내가 이거 두 손 할게.
귀여워. 하나, 둘. 올라가면 돼. 도영 생카드하고 여길 또 오다니. 진짜 너무 부지런해, 우리.
괜찮아.
재현이 인형만 없는 진귀한 현상. 이걸 어떻게 먹지?
이렇게 먹는다.
언니가 먼저 먹어봐. 먹을 수 있겠어? 자를 수 있겠어? 할 수 있어. <laughs> 무차별. 아, 너무 잔인해. <laughs> 기각, 기각. 재현이랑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이거 쓰는 데인가 봐.
언니 써봐.
나 써야지.
미래의 너의 뭐. 끝맺음.
미친 거 아니야? 다 지금 생일 축하한다는 이쁜 말뿐인데. 너무 웃겨.
전 피곤을 모르는 사람인데요?
치셨나요?
전혀요. 코를 먹으시나요?
맛있더라고요.
언니 이게 뭐야?
헐, 뭐야.
하나 가지만 가져갈까?
어, 같이 먹자.
하나를 먹.
아, 이거 집에 가져가서 먹어. 먹어도 되잖아.
아,
이거만 없어. 근데 나 이건 고민이다, 얘는 좀.
어머, 어떡해?
근데,
이걸로 할까?
아니, 좋은데? 이런 게 어딨어.
오늘부터 가! 오늘부터 가! <laughs>
미치겠다.
나 그냥 볼게. 오! 마크다.
미쳤다.
아, 그래요? 아.
오!
미친 거 아니야? 아, 야, 너 대박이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하나 더 사봐.
어머. 야, 저거 진짜 원래 안 떨리거든.
성공한 사람 없어? 그래. 근데 분위기가 그래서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뭐, 그냥 되는 대로 살자.
그냥 해. 그래, 그래. 아이, 뭐 어때?
아, 진짜 어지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울 것 같아요. 아, 나 안 돼!
왜 그래? 재밌다. 어, 깜짝아. 아, 깜짝아.
태영이잖아.
아, 깜짝아.
야, 빨리 해봐.
나 언니가 뜯어줘.
내가 뜯어줘? 응. 줘봐.
했어. Best, thank you. 와, 내가 이 없으니까 산다, 그지?
야, 야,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제발. 킹받아. 내 남편인데?
귀엽다.
야, 너 어디서 뽑았냐, 이거? 아니, 야, 나 이거 하나.
기억 안 나는데 그냥 가지고 왔어.
아, 정말. 나의 애기, 아가.
So cute. 너 만족?
미쳤다. 만져.